Good right now. We could be screaming till the sun comes out.
예!
And when we wake, we be the only sound. Get on my knees and see your friends change round.
이 남자 왜 이러고 있는 걸까? 아, 이건 진짜 팀운이 너무하긴 했다.
호주부 안경 쓰신 거죠?
아, 코주부 안경 쓴 거냐고요? 아, 아닙니다. 제가 원래 코가 살짝 커요. 또 사-, 코, 코도 살짝 매부리 코인데 코가 제가 살짝 큽니다. 아, 코주부 안경 아니에요. 코주부 안경 아니에요. 무슨 말씀이세요? 아, 아 왜? 코주부 안경 아니야. 아니라고. 코에 안 달려있다고 이거. 인정합니다. 내가 못했다. 미안하다 얘들아. 네? 실시간 핫이슈에 선정됐다고요? 진짜로요? 우와, 나 처음이야. <laughs> 승격전 이 패 이슈. 승격전 이 패 받고 이슈 받는 거 맞냐 이거? <laughs> 개이득인 건가 방송적으로? 아, 여기 있구나. 맞네. 오, 대박. 잠깐만, 나 이거 스샷 하나 찍어놔야겠다. 여러분, 저에게 힘을, 힘을 주세요. 제발. 제발 일 승 할 수 있게. 아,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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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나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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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르 분노. 나르 분노, 나르 분노. 야, 나르 분노. 아, 나르 분노. 아, 나르 분노 쌓이는데 그걸 들어가면 어떡하냐. 아니, 방금 내 세주가 말도 안 되게 들어갔어. 나르 분노가 차는데 왜 들어가. 아, 끝나겠는데? 여러분, 저에게 힘을, 힘을 주세요. 제발. 제발 일 승 할 수 있게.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아, 씨. 아우, 한 대 까비.
오케이, 풀 뺐고. 아, 이거 Q 맞췄으면 잡는 건데. 아, 개 아깝다. 이거지. 이게 룰루거든. 미쳤어요? 아, 진짜. 이거 왜 죽었냐. 아, 궁 영 점 오 초였는데. 아, 씨. 갈아버려, 믹서기 갈아버려. 그래, 이거야, 믹서기. 사미라 믹서기. 사미라 궁 버프 됐다고요. 그래, 형, 믹서기 돌려버려. 믹서기 갈아버려, 그냥. 나이스 골드. 소리 괜찮나?
Good right now. We could be screaming till the sun comes out.
예!
And when we wake, we be the only sound. Get on my knees and see your friend change round.
I can make your hands clap! I can make your hands clap.